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최신형 자주식 복합 방공 시스템인 Biho II, 바이오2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무기 체계는 그 외형만으로도 적에게 위협을 줄 수 있을 만큼 위엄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뛰어난 기술력과 전투 성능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주로 드론, 헬리콥터, 저고도 항공기를 격추하기 위해 설계된 이 시스템은 한국군의 핵심 전술 방공 무기 중 하나입니다. Biho II는 트랙형 장갑 차량에 탑재된 자주식 무기 시스템으로 이동 중에도 정밀 사격이 가능합니다. 정면에서 보면 강인하고 공격적인 인상을 주는 외형이며 포탑에는 30mm 자동쌍열기관포 이문과 지대공 미사일 발사기가 탑재되어 있어 전천후 전투에 적합한 복합무기 플랫폼입니다. Biho II에는 고성능 다기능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으며 최대 21km 거리의 공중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자동 표적 추적 기능을 제공하며 전자광학 타격 시스템과 결합되어 악천후나 야간에도 정확한 조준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 Biho II는 완전한 기동성을 갖춘 시스템입니다. 강력한 엔진을 탑재하여 산악지형, 진흙, 모래와 같은 험지에서도 안정적인 이동이 가능하며 트랙형 섀시 덕분에 뛰어난 험지 돌파력을 자랑합니다. 30mm 기관포는 분당 600발의 고속 사격이 가능하며 저고도에서 접근하는 적 항공기나 드론을 빠르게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미사일 시스템은 고정밀 유도 기능을 갖춘 지대공 미사일로 발사 후 망각, fire and forget 기술이 적용되어 사격 후 추가 조작 없이도 목표물을 추적하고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Biho II의 내부는 디지털화된 첨단 통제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3명의 승무원이 운용합니다. 운전병, 사수, 그리고 지휘관입니다. 내부에는 다수의 디스플레이와 전자 제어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레이더 정보, 표적 위치, 무기 상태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작 패널은 모두 전자식이며 각 승무원에게는 별도의 임무에 맞는 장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전투 상황을 고려한 내진 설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탄보호, 긴급 탈출 장치, 산소 마스크, 자동 소화 장치 등의 안전 장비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 전체는 외부 공격에도 견딜 수 있는 방탄 처리로 되어 있어 생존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Biho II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완전한 국내 기술력으로 개발되었다는 점입니다.
설계, 생산, 통제 시스템까지 모두 대한민국에서 자체 개발되었으며 수출 경쟁력 또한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여러 국가에서 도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한국 정부 역시 수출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Biho II의 가격은 한 대당 약 2천만에서 2,500만 달러 수준으로 첨단 복합 무기 시스템으로서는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중소형 국가나 제한된 방공 예산을 가진 국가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옵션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독 운용은 물론 연합군 시스템과도 쉽게 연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NATO 표준 통신 체계를 지원하기 때문에 다양한 연합작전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Biho II가 단순한 국산 무기를 넘어 국제 방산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결론적으로 Biho II는 고정밀, 고기동, 고생존성을 겸비한 차세대 방공 시스템입니다. 실시간 표적 추적, 자동화된 무기 제어, 그리고 우수한 내구성을 바탕으로 향후 현대전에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적의 항공 위협이 고도화되는 현 시점에서 Biho II는 강력한 대응 수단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다음 리뷰를 보고 싶은 무기 시스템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OM World Auto Review였습니다.